안녕하세요. 사회 수업을 맡고 있는 정한식 선생님입니다. 자, 그럼 여섯 번째 사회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섯 번째 사회 시간인데요. 오늘은 가계와 기업이 하는 일, 그리고 합리적 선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계와 기업의 하는 일과 합리적인 선택. 조금 어려워 보일 수도 있는데 설명을 잘 들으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니까 선생님 얘기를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핵심 단어부터 얘기해야죠. 핵심 단어는 가계, 오, 넘어가네요. 가계, 그리고 기업, 그리고 합리적인 선택. 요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핵심 단어겠습니다. 다시 얘기해 줄게요. 가계, 기업, 합리적인 선택. 그리고 이윤, 생산활동, 일자리, 비용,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꼭 머릿속에, 오늘 수업이 끝나면 머릿속에 남아야 되고, 그리고 머릿속에 남지 않았다면 복습을 해서라도 외워야 되는 단어는 가계, 기업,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근데 단어만 외워도 되는 거 아닌 거 아시죠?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고 요거의 관계는 어떻고 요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넘어가 볼게요. 우선 지난 시간 정리부터 한번 해야죠. 지난 시간 <laughs> 쉽지 않았습니다. <laughs> 여러분 아마 복습도 한번 더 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정부, 국회, 법원이 행정, 나라 일을 법에 따라서 나라 일을 운영하는 행정, 그리고 법을 만드는 입법, 그 다음에 법을 사용해서 재판을 하는 사법까지 이 역할들을 각각 맡고 이 세 가지 큰 권한을 나누는 것, 이것이 바로 삼권분립의 원칙이라고 했습니다. 이걸 왜 한다? 삼권분립을 왜 한다? 국민 주권을 실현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되겠네요. 자, 가계와 기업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부터 우리 오늘 본격적인 수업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가계와 기업은 굉장히 여러분 아까 전에 핵심 단어일 정도로 중요하다고 했죠? 요 그림 한번 봐보세요. 어떤 그림인가요? 공장인 것 같고, 그죠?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에 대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가계와 기업은 어떻게 들어가냐라고 선생님이 한번 물어볼 수 있는데요. 그 전에 요거 하나만 정리해 볼게요. 가계가 뭐죠? 그리고 기업은요? 기업은 회사를 말해요. 그죠? 어떤 산업을 하고 있는 회사를 말하고요. 가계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가계는 여러분의 가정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가정이 경제 활동을 할 때 가계라고 불립니다. 그러니까 가정이라고 보면 돼요. 자, 가계와 기업이 이 그림에서 어떤 역할을 각각 하고 있을까요? 공장인 것 같고 여기에 사람들이 일을 하는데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느냐, 가계와 기업이.
우선 기업은 사람들에게 지금 일자리를 제공해 주는 거죠. 이 공장이 누구 거겠어요? 기업의 것이겠죠. 그죠? 그런데 일하는 사람은 누구죠? 요 가게에서 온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기업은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해요. 그러면 가게는 일자리에서 일을 하겠죠? 근데 공짜로 일을 하나요? 그렇진 않아요. 그럼 절대 안 되죠. 당연히 일을 하고 그 기업이 원하는 제품을 만들어주죠. 만들어주면서 그냥 공짜로 만들어주는 건 아니고 당연히 소득을 얻죠. 그죠? 소득을 얻어요. 자, 이 장면에서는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는 기업의 역할, 그 다음에 가게는 이 일자리에 취업을 해서 기업의 생산활동에 참여하는 역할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시 한번 더, 가게는 이제, 기업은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해주고, 가게는 그 사람들이 거기 일자리에 취업을 해서 기업 생산활동에 참여하고 있다. 이런 역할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뭘까요? 거꾸로 돼 있지만 급여 통장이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죠? 급여는 기업으로부터 혹은 자기가 일한 대가로 받는 돈이에요. 선생님도 교사 일을 하면서 급여를 받아요. 여러분 이제 아버지 어머님들도 급여를 받겠죠. 물론 사장님이라면 <laughs> 급여 대신에 이득을 얻긴 하겠습니다만. 자, 여기 급여 통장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게, 가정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랬죠. 가게는 무슨 일을 하고 기업은 이 장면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을까라는 건데요. 자, 기업은 가게의 생산 활동을 아까 했잖아요. 일자리를 제공해줬고 거기에 사람들이 와서, 가게에 사람들이 와서 막 일을 하면서 기업의 생산 활동을 도왔잖아요. 그 생산 활동을 도운 대가로 이제 이 월급이나 급여를 주게 되어 있어요. 돈을 주게 되어 있죠. 즉 기업은 이 장면에서 가게의 생산 활동에 대가를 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러면 가게는 어떠냐? 생산 활동의 대가로 소득을 얻는 겁니다. 소득, 소득. 요것도 어려운 단어긴 한데 소득은 자기가 돈과 같이 일정한 금액을 얻는 거라고 보면 돼요. 자기가 얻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의 가게는 생산활동의 대가로서 소득을 얻고, 기업에서의 이 장면은 가게의 생산활동의 대가를 주는 거예요. 대가를 기업이 주고 가게에서 그걸 소득으로 받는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자, 이 그림에서 볼까요? 이 그림에서는 마트에서 뭔가 사는 것 같죠? 파인애플 사는 것 같은데, 선생님도 파인애플 좋아합니다. 자, 어쨌든 파인애플 사고 있는 이 상황. 자, 그럼 이 파인애플, 통조림으로 보이는 이 파인애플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이 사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요걸 생각해 보면 여기서 가게와 기업의 역할이 나오죠. 이 장면에서의 가게의 기업의 역할은 기업은 물건과 서비스를 판매합니다. 선생님 이건 물건인데요. 근데 서비스를 판매하는 것도 많죠.
물건과 서비스를 판매하고 사람이 사잖아요. 사람이 사면 그 산 돈이 바로 기업의 이윤이죠. 이윤, 이윤, 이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득을 얻었죠. 그죠? 그럼 그 이윤으로 뭘 할까요? 기업의 여러 사람들한테 그 이윤을 나눠주죠. 그게 아까 얘기했던 그 생산활동의 대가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가계는 소득, 아까 대가 받았잖아요. 소득으로. 그 소득으로 필요한 물건을 구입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아까 받은 소득으로 지금 필요한 물건을 구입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가게에서 온 사람. 그 다음에 이거는 이 통조림은 기업에서 만들어진 물건. 근데 이 기업에서 만든 물건은 또 누가 만들었죠? 가게에서 일자리를 얻은 사람이 만들었죠. 그리고 그 대가로 받은 소득으로 지금 물건을 사고 있고 그 돈으로 또 기업의 이윤이 들어가서 사람들한테 생산활동의 대가를 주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게 좀 모든 과정이 조금 다 연결되어 있는 느낌 아닌가요? 연결되는 느낌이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선 가게는 공장에 가서 기업이 마련한 일자리에 생산활동을 하죠. 기업이 마련한 일자리에 생산활동을 하고, 그러면 그 생산활동의 대가로 소득을 얻게 되죠. 소득을 얻게 되죠, 가게는. 그런데 기업은 그 생산활동에 따라서 제품이 만들어지거나 서비스를 할 수 있게 되죠. 맞죠? 그러면 사람들은 이 소득을 통해서 얻은 돈으로 시장에 가서 소비를 하죠. 소비. 물건을 산다는 겁니다. 소비란 뜻은 물건을 사죠. 즉 소비를 합니다. 그러면 이 소비는 물건을 샀기 때문에 기업의 이윤, 이익으로 돌아가죠. 그럼 그 이윤으로 또 일자리도 만들고 그 대가로 또 주고 그 소득으로 또 물건 사면 또 이득이 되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다 생각하시면 돼요. 기업이 만든 일자리에 사람들이 이제 생산 활동을 하러 가고 그 생산 활동에서 받은 대가로 소득으로 소비를 하고, 그러면 가계의 생산 활동으로 만들어진 제품을 팔면서 기업은 이윤을 얻게 되고 그걸로 다시 가게에다가 대가를 주면 또 가게가 소득을 얻게 되고 이런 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가게와 기업이 하는 일들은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어요. 한번 정리를 해보면 가게는 생산활동을 해서 얻은 소득으로 소비를 하고 기업은 일자리를 제공하고 그리고 그 생산활동의 대가를 주고 난 다음에 제품과 서비스를 판매하고 여기서 얻은 이윤으로 또다시 일자리에 해당하는 또 그런 대가를 주게 되는 거죠. 이렇게 가게와 기업의 일은 굉장히 관련이 깊다. 이렇게 이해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볼게요. 이제 가게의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요거 가게는 생산 활동을 해서 소득을 얻고 그걸로 소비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소비할 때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바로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그러면 소비를 하는 선택이 합리적인 선택인데, 그럼 이 소비를 할 때 어떻게 선택을 해야 합리적인 선택일까? 그걸 얘기해 보고자 해요. 자, 한번 보죠. 여기에 이제 모니터들이 있어요. 모니터, 뭐 TV라고 해도 되고요. 모니터가 있는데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 모니터가 있어요. 이것을 사면 소비가 되는 거죠. 그럼 잠시만, 이걸 살 때 돈은 어디서 나온다? 생산활동으로 얻은 소득으로 이제 사는 거죠. 그죠? 그럼 이걸 사는 걸 소비라고 하고 그 소비를 합리적으로 할 때 합리적 선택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6가지나 되는 이것들 중에서 무엇을 선택할까 고민을 하게 되죠. 그것을 합리적으로 선택해라는 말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1번. 화질이 최신형이에요. 화질이 정말 좋아요. 근데 가격 보세요. 40만 원이에요. 82cm, 82cm, 40만 원입니다. 2번. 역시 81cm예요. 근데 30만 원이네? 싸요. 아까 40만 원이었잖아요. 10만 원이나 싸요. 얘는 싸다는 장점이 있어요. 3번 볼게요. 얘는 그대로 40만 원인데 아까 40만 원짜리는 화질이 좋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얘는 대신 인공지능이라는 기능이 좋았대요. 기능이 장점이에요. 자, 6번 볼게요. 6번. 역시 똑같은 81인치인데 요거는 30만 원이고 싸고 그리고 에너지 절감이 된대요. 그런 장점이 있다. 그 다음에 81인치 똑같아요. 80cm 똑같은데 얘는 3번이군요. 기능이고요. 미안해요. 5번 넘어갈게요. 5번. 얘는 아까 81cm였는데 얘는 107cm예요. 커요. 커요. 근데 조금 더 비싸요. 45만 원이에요. 그리고 얘는요, 81cm예요. 82cm인데 35만 원이고 40만 원보다 조금 싼데, 그리고 또 장점이 상표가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AS, 그러니까 사후 관리가 된대요. 나중에 고장나면 10년간 무상으로 수리해 준다고 하네요. 자, 각자의 장점이 있어요. 어떤 거는 싸고, 어떤 거는 대단히 뭐랄까, 좀 기능이 좋고, 어떤 거는 화질이 최신형이고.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겠어요? 한번 여러분이 이 영상을 잠시 일시정지하고 한번 선택해 보세요. 어느 걸 할까? 1번 할까? 화질이 좋은 1번, 가격이 싼 2번, 기능이 좋은 3번, 그 다음에 에너지 절감이 되는 6번, 크기가 큰 5번, 그 다음에 AS가 잘 되는 4번. 어느 거예요? 여러분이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지금 선택을 했나요? 영상을 끊고 한번 선택을 해보면 좋겠는데. 선택을 해보고요. 그럼 봅시다. 어떤 선택을 했는지 선생님이 솔직히 알 길은 없어요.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했는지. 선생님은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선생님은 화질 좋은 게 최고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선생님은 1번을 선택했을 것 같은데, 자, 1번 선택한 게 합리적인 선택인가요?
아닐 수도 있죠. 맞을 수도 있나요? 뭘까요? 사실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해서 어떤 정답이 있는 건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선생님 1번 했으니까 아, 1번이 합리적인 선택이겠구나. 이런 거는 틀린 답이에요. 답이란 게 사실 없어요. 1번에서 6번을 선택을 어떤 것을 하든지 간에 그것은 뭘 선택했다 아니다가 합리적인 선택과 관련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문제는 선택을 할 때 내가 어떤 이유가 있고 그 이유가 내가 생각하는 비용을 줄이고 내 만족을 크게 얻느냐 아니냐가 달려있어요. 이 얘기가 좀 어렵죠. 그러니까 자기가 이 제품을 선택해서 소비하는 데 있어서 나만의 기준이 있어가지고 이 기준에 따라서 충분히 만족이 된다 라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합리적인 선택이에요. 선생님은 아까 전에 TV를 1번 선택할 때 기준이 뭐라 그랬죠? 선생님은 화질 좋은 게 짱이라고 생각한다 그랬죠? 나는 화질 좋은 게 제일 좋아. 그래서 나는 화질 좋은 게 조금 비싸더라도 사겠어. 이것이 만족도를 높이는 거죠. 이것이 합리적인 선택이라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 비용을 줄인다는 것은 싼 걸 해야 된다는 말 아닌가요? 꼭 그렇진 않아요. 우선 비용을 줄인다는 것은 만약에 화질이 똑같이 좋은데 이것이 더 싸다 하면 당연히 싼 걸 선택해야 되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화질이 좋은 걸 좋은데 화질이 낮은데 싸다. 근데 화질이 높은 건 비싸다 하면 화질이 높은 걸 선택할 수도 있어요. 무조건 싸다 비싸다로 선택하는 것이 합리적인 선택이 아니라 내 기준, 내 만족이 되는 것도 고려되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합리적인 선택이에요. 그래서 1번에서 6번 중에서 뭘 선택하든 그것은 선택의 결과가 합리적인 선택의 관건을 가린 것이 아니라 그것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이유가 있어야 되고 그 이유가 나의 만족, 그리고 같은 만족이라면 비용이 적은 것, 이것이 중요하다. 이것이 바로 합리적인 선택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선택에서는 자기만의 기준이 꼭 필요해요. 나는 돈이 싼 게 좋아. 나는 <laughs> 화질이 좋은 게 좋아. 기능이 좋은 게 좋아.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기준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같은 기준이 충족하는 만족할 만한 것이라면 비용이 싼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업의 합리적인 선택도 한번 볼게요. 기업의 합리적인 선택. 이 곰필통 회사가 있다고 봐요. 한번 요거 상상해 보죠. 필통 회사가 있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장이에요. 사장이에요. 그러면 필통 회사를 뭘 하는 거죠? 필통 회사를 만드는 거죠. 그러면 기업의 합리적인 선택은 바로 생산하는 데서 나와요. 생산하는 거. 여기서는 제품을 만들고 판매해서 이윤을 얻는 이 과정이 바로 합리적인 선택에서 합리적인 선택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아까 전에 가게는 소비할 때 합리적인 선택이 필요하다 그랬죠. 기업은 제품을 만들고 판매해서 이득을 얻는 전 과정이 바로 합리적인 선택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자, 그럼 필통회사의 고민을 한번 볼까요?
문제 상황을 보죠. 자, 이 그래프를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해석을 해봐요. 해석이라고 해서 <laughs> 어려운 건 아니고요. 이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을 한번 알아내 보라는 거예요. 이 영상을 잠시 멈추고 일시정지를 하고 이 그래프를 보고 지금 이 기업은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것을 찾아보시라는 거예요. 해보세요. 꼭 해보세요. 아까 매번 강조하잖아요. 선생님 얘기를 무조건 듣는다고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선생님 얘기를 듣는 것도 그거는 지식을 쌓는다는 면에서 참 좋긴 한데 자기가 먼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자기 나름의 생각을 가져보는 게 사실은 더 중요해요. 자, 그러면 이 그래프를 보고 여러분은 이 회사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는 연도별로 필통의 판매량입니다. 팔았는 개수에 팔았는 개수. 그럼 한번 지금 일시정지하고 한번 살펴보세요. 자, 일시정지해서 한번 살펴봤나요? 살펴봤다고 믿고 진행할게요. 지금이라도 생각 안 했으면 일시정지 지금이라도 하세요. <laughs> 꼭 생각해 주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면 2014년도에 거의 9만 개 정도, 90만 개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60만 개부터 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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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돼요? 개수가, 팔았는 개수가 줄어들고 있죠. 지금 판매되고 있는 필통의 개수가 줄어들고 있어요. 회사는 많이 팔수록 좋은 건데 판매가 줄어들고 있다. 너무 큰 고민 아닌가요? 아까 사장님이 웃고 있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굉장히 큰 고민이에요. 판매량이 매년 줄고 있다. 그런데 봅시다. 이것도 그래프가 또 있는데 이것도 문제상 두 번째예요. 이것도 큰 문제예요. 이것도 일시정지하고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세요. 꼭 정리해 보세요. 자, 그럼 일시정지해서 생각을 해봤다고 가정하고 넘어갑니다. 지금이라도 생각 안 해봤으면 일시정지 하세요. 일시정지 해봤다고 믿겠습니다. 자, 이걸 보면 연도별로 제조회사 수예요. 필통 제조회사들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점점 많아지고 있죠. 안 그래도 판매량은 줄어들고 있는데 경쟁해야 되는 회사들은 점점 늘고 있어요. 얼마나 어려운 상황입니까? 제조회사는 매년 많아지고 있다. 경쟁이 심해지는 거죠. 그래서 정리해보면 판매량은 줄어드는데 경쟁해야 될 회사는 수는 많아지고 있다. 이거 너무 어려운 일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이 문제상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더 많은 이윤을 얻을 수 있을까? 즉 어떻게 해야 더 잘 팔고 내가 이윤을 많이 얻을 수 있을까? 이것이 바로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가게는 아까 전에 어떨 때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 된다고 했죠? 소비할 때. 기업은 제품을 팔아서 이윤을 남길 때 합리적인 선택이 꼭 필요하다 얘기 드렸어요. 자, 그러면 합리적인 선택을 여러분이 직접 해봐요. 이 곰필통 회사의 합리적인 선택을 여러분이 해보는 거예요. 자, 우선 자료를 볼게요. 종류별 판매 순위, 천필통, 플라스틱 필통, 철제 필통. 이거를 보고 알 수 있는 점은 무엇입니까? 일시정지하고 알아보세요. 일시정지 했겠죠. 누가 봐도 천필통이 많이 팔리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이제 어떤 제품을 만들어야 될까? 답이 나오는가요? 다음 또 회사별로 이 필통의 가격이에요. 가회사는 2,200원, 나회사는 2,300원, 다회사는 2,400원이에요. 그럼 상식적으로 어떻게 해야 많이 팔릴까요? 이 회사들보다 가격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적게 해야지 많이 팔리겠죠. 그렇다면 나는 필통 가격 100원 할게. 되나요? 안 돼요. 왜 그럴까요? 생산 비용이 얼마라고요? 1,500원. 하나 만드는데 1,500원 든다고요. 근데 내가 200원 받으면 어떻게 돼요? 1,300원은 손해가 되는 거죠. 자, 이 자료 선생님이 해석해 드렸어요. 이 자료에 대해서 여러분이 생각나는 거 있죠? 생각나는 거 생각해 두세요. 자, 다른 회사보다 싸게 팔되 생산 비용보다는 적어서는 안 되죠. 그 가격이. 자, 그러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가격을 받아야겠다라는 판단이 듭니까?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공필통회사 사장이죠. 이렇게 웃을 때가 아닌데 이분이라면, 여러분 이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해야 이 제품을 만들 때 이렇게 만들겠다. 필통의 종류와 가격을 어떻게 해야 더 많은 이득을 얻는 합리적인 선택이 될까요? 이 영상을 또 멈춰주세요. 제발 멈춰주시고 어떤 필통의 종류, 어떤 가격을 해야 이윤을 많이 얻는 합리적인 선택이 될지 여러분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세요. 공책도 괜찮고 어디든 괜찮아요. 꼭 정리해 주세요. 지금 요거는 선생님이 일시정지를 하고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들 일시정지하고 생각을 해봤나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봤는지 선생님 볼 수는 없지만 해봤다고 믿고 꼭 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많이 해봐야 여러분들이 사고 능력이 길러진다라는 거 매번 얘기하고 있어요. 자, 어떤 종류를 하는 게 좋죠? 아까 전에 자료 봤죠? 어떤 게 제일 많이 팔린다 그랬어요? 아, 그렇죠. 천필통이 제일 많이 팔리잖아요. 그럼 당연히 천필통을 만들어야죠. 그죠? 천필통이 많이 팔리는데 나는 끝까지 플라스틱 하겠다. 그럼 안 팔리는 거잖아요. 그죠? 잘 팔리는 거 선택해야죠. 나는 플라스틱이 좋아. 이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기업은 잘 팔리는 걸 만들어야 되죠. 뭘 통해서? 아까 했던 그래프를 통해서. 그리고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아까 전에 가장 싸게 파는 회사가 2,200원에 팔고 있잖아요. 그럼 그거보다 싸게 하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럼 더 잘 팔릴 거잖아요. 같은 가격인 아까 전에 가게에서 소비를 할 때 합리적인 선택이 뭐였다고 했습니까? 자기 만족이 중요하지만 같은 만족이라면 더 싼 걸 선택하는 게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가격이 품질이 좋고 싸면 쌀수록 잘 팔리는 거죠. 그러면 2,200원 미만으로 해주는 것이 좋죠. 그런데 절대로 1,500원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요. 왜냐? 1,500원 드니까요. 하나 만드는데. 그래서 1,500원보다는 많이 받아야 돼요. 즉 2,100원, 2,000원, 뭐 1,900원, 1,800원, 1,700원, 뭐 1,600원. 요 가격 중에서 하나 여러분이 선택했다면 여러분들은 합리적인 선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기업에서는요, 합리적인 선택으로 간다면 수입, 즉 이윤을 최대한 많이 늘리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까 전에 가계의 합리적인 선택은 만족을 높이는 거죠. 그런데 기업의 선택은 이윤을 높이는 겁니다. 사장의 개인적인 만족. 나는 이거 제품 만들고 너무 좋아. 항상 손해는 나지만 나는 정말 이 제품이 너무 만족스러워. 이거는 기업의 합리적인 선택이 아니라는 겁니다. 만족은 가계에서의 합리적인 선택이고요. 기업의 합리적인 선택은 이윤을 많이 남기는 겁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사장 되면 이윤 많이 남기는 게 옳은 거예요. 근데 이윤을 남길 때 뭘 해야 되냐? 비용. 이 제품을 만드는 비용을 줄이면 줄일수록 좋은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제품의 품질까지 떨어뜨리면 안 되겠죠. 제품의 품질을 유지시키면서 비용을 줄이고 이윤을 높이는 것. 이것이 바로 기업의 합리적인 선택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죠. 가계와 기업은 기업이 일자리를 만들면 가계가 거기에서 생산활동을 하고 여기서 얻은 소득으로 소비를 하며 기업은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윤을 얻는다. 이것이 서로 유기적으로 관계를 맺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가계에서의 합리적인 선택은 소비를 할 때 일어나는데 만족을 높여야 된다는 거죠. 근데 같은 만족이라면 비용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기업은 만족이 아니라 수입이죠. 이윤을 높이는 거예요. 이윤을 높이는 것이 가장 중요한 합리적 선택의 기준이 돼요. 근데 같은 이윤을 추구할 거면 최대한 비용을 줄이는 것이 좋겠죠. 비용을 줄이는 게 곧 이윤을 높이는 거기도 합니다. 물건을 만드는데 드는 돈을 줄이면 줄일수록 자기 이득이 커지는 거죠. 보다 많은 이윤을 얻는 것이 기업의 합리적 선택이다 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자, 이렇게 오늘 6차시에 가계와 기업 그리고 거기에 대한 합리적 선택을 한번 알아봤어요. 가계는 소비를 할 때 합리적인 선택을, 기업은 이윤을 추구할 때 합리적 선택을 하게 되죠. 가계와 기업의 역할, 그리고 합리적인 선택, 가계의 합리적인 선택과 기업의 합리적인 선택 어떤 것인지 여러분이 잘 이해했으면 좋겠네요. 6차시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사회 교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까 인사말이 끝나고 당연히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들 교재부터 풀어봤겠죠. 반드시 풀어보고 이 영상을 계속 이어보기 바랍니다. 1번 문제예요. 1번 문제. 1번 문제에서는 이 장면에서 일자리에서 기업 생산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어딘가? 그리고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해주는 것은 어딘가입니다. 이거 좀 쉽지요, 그죠? 굉장히 쉽다고 생각해야 돼요. <laughs> 자, 여기서의 정답은요, 가계와 기업입니다. 기업이 제공한 일자리에 대해서 사람들, 가계의 사람들이 가서 생산활동에 참여하고 있잖아요. 그죠?
다음 이 그림에 대해서 가게가 물건을 구입한다. 소득으로 필요한 물건을 구입한다. 요거 정답을 쓰게 돼 있죠. 선생님이 정답을 이미 문제에다가 넣어두기도 했네요. 너무 쉬웠어요. 이건 뭐냐? 물건과 서비스를 판매하는 곳은 기업이죠. 근데 소득으로 필요한 물건을 구입하는 것은 가게입니다. 자, 여기서의 약간의 문제가 있네요. 요거는 잘못된 거고요. 요게 맞습니다. 요게 맞습니다. 물건 서비스를 판매하는 것에서 이윤을 얻는 것은 기업이고요. 소득으로 인한 필요한 물건을 구입하는 것은 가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문제입니다. 3번 문제. 요거 만족을 높이고 비용을 낮추는 것. 요것은 어디에 무엇이냐 라는 거예요. 문제 쓸 게 많네요. 그죠? 이것은 가계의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가계의 합리적인 선택. 가계는 소비를 할 때 합리적인 선택이 필요하다고 누차 얘기하고 있죠. 그죠? 자, 4번 문제 갈까요? 4번 문제. 4번 문제는 비용을 줄이고 수입을 높인다. 그러면 기업의 합리적인 선택이 이루어진다고 했죠. 그러면 기업의 합리적인 선택은 보다 많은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 걸까요? 보다 많은 무엇? 네. 이윤이죠. 이윤. 만약 선생님이 저는 수입이 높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수입이라고 적을게요 라고 해도 선생님은 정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더 정확한 건 이윤인데요. 그 미묘한 차이까지 여러분한테 바라진 않아요. 이윤 대신 수입으로 썼다고 해도 선생님은 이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기업의 합리적인 선택을 말하는 것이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최종 정리 또 한 번 더 갈게요. 이번 수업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단어 무엇이었죠? 가계, 기업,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물론 일자리, 비용, 생산활동, 이윤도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긴 하지만 이것보다 요것의 의미 그리고 요의 관계가 이번 수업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계가 어떤 일을 하고 기업이 어떤 일을 하고 또 가계는 어떻게 합리적인 선택을 하고 기업은 어떻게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지 지금 이해가 가지 않았다면 이 수업을 다시 한번 더 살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6차시 사회 수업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요. 7차시 때 더욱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